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그 사건 그 이후 김원입니다. 오늘 이 내용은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많이 기다리고 계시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 영상을 촬영하게 됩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많은 분들에게 그 사건 그 이후라는 컨텐츠로 조두순의 얼굴 몽타주를 제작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며 혹시 조두순과 관련되어 있는 얼굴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신체적 특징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올해로 넘어오면서 디스패치라는 곳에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더 이제 기사화 시켜주시고 인사이트 및 그리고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서 저희의 영상이 더 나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 굉장히 많은 제보도 있었고 신빙성 있는 제보, 그리고 그 이외에 간단하게 왔던 제보들, 가장 많이 왔던 건 조두순의 사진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이 사진이었습니다. 과거 피디수첩에서 공개했던 사진이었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이 사진을 조금 더 명확하게 선명하게 잡아서 그걸 공개를 하고 이 사진을 저희에게 보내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에게 왔던 제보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이 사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옛날 사진이 사실 필요했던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가장 가깝게 그리고 가장 최근에 조두순의 얼굴을 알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대부분 뭐 교도소에서 함께 복역했던 분들, 아니면 거기서 일하셨던 교도관 분들, 이런 분들의 좀 의로운 어떻게 보면 그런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제보는 생각보다 좀 많이 온 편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약 세 분 정도가 현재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몽타주와 관련된 부분도 현재 제작은 들어간 상태입니다. 다만 언제 완성된다라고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신체적 특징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리고 어, 좀 더 확인을 해야 되는 작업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은 걸리지만 약속을 드린 대로 이천십구 년 올해 내에 반드시 완성해서 여러분에게 공개를 하는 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게 되는 이유는 당연히 한 번 더 제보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주변에 아무리 언론 매체를 많이 얘기했지만 어, 이런 내용을 준비하고 있다라던가 이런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혹시라도 이 영상이 한 번 더 나가게 돼서 기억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도움을 받고 싶어 한 번 더 촬영하는 것. 두 번째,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았습니다. 가장 많이 걱정하셨던 게 몽타주를 제작을 하게 되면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걱정이 되게 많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 미리 말씀드린 건 그냥 얼굴만 만드는 게 아니라 신체적인 특징과 모든 것들 자세하게 할 부분이라서 최대한 그런 문제가 없게 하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저희에게 제보를 해주신 분들 중에 굉장히 가깝게 계셨던 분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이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국가에 해를 끼친 범인, 그러니까 범죄자였던 거죠. 범죄자로서 형기를 마치고 출소를 했는데 제가 이런 영상을 준비하는 걸 알고 나도 거기에서 같이 해서 조두순을 봤다. 국가에 해를 입혔고 그거에 대한 처벌은 받았지만 조금이나마 자신의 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그걸 어떻게 보면 갚는다라는 느낌으로 제보를 조심스럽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며 당시 조두순과 나눴던 이야기에 대해서 저희에게 제보해 주신 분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모든 내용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현재 기사화가 된 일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와 매치되는 내용들만 여러분에게 오늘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두순은 이천팔 년 중형이 선고되는 것이 무섭냐라는 질문에 내가 감옥에서 십오 년이던 이십 년이던 살고 나서 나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올 것이다. 그때 보자 라며 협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신이 썼던 탄원서에는 난 기억이 아무것도 나지 않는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건 피고인이 강간상해를 하지 않았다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탄원서를 제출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술에 취해 중구난방으로 살아왔지만 어린아이를 강간하는 그런 파렴치한 쓰레기 같은 인간은 아니다 라고 자신이 직접 탄원서에 썼습니다. 정말일까요? 우리가 이 악마의 얼굴을 공개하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입니다. 정말 조두순에게 묻고 싶습니다. 정말 기억이 안 난다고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로 하나씩 안내를 해드리고 여러분에게 오늘 총 다섯 가지의 이야기를 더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 바로 조두순의 얼굴을 공개하는 문제에 대한 겁니다. 조두순의 얼굴을 공개를 못하는 이유는 국가적으로 법이 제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이었는데, 그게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십 년 사월에 신설됐기 때문에 별다른 소급 적용 규정도 없습니다. 예외사항으로 이렇게 적용된다 이런 것도 아예 없게 이천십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천팔 년 십이월에 발생한 조두순은 얼굴 자체가 당연히 공개가 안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났더니 많은 분들이 뭐 시간 지나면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열람이 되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것도 조금 자세하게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이것도 법이 다릅니다.
이천십일 년에 성범죄자 우편고지라는 제도가 신설됐습니다. 이천십일 년입니다. 정확히 표현을 해드리면 성범죄자 거주 지역으로 그쪽에 사시는 분에게 성범죄자의 신상정보를 제공, 우편 제공을 해주는 건 이천십일 년 이후입니다. 즉 조두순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 조두순이 출소하고 난 뒤 어느 지역에 산다라고 했을 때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겐 우편 열람이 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확인해야 되냐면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이천이십 년 만기 출소를 하고 난 뒤 칠 년 동안 아마 전자감독을 시행하게 되고 그리고 오 년 동안 신상정보가 공개될 겁니다. 아마도 추측컨대 이천이십육 년에 보안 조치가 해제될 것으로 추측 중인 거죠. 성범죄자 알림 사이트에 무조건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저희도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봤는데 이천십일 년 이전, 그러니까 우편 고지가 오지 않는 상태에서는 먼저 지도 검색, 조건 검색을 하며 개인정보 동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명 인증 절차를 거치시고 나면 자신이 검색한 근처에 있는 성범죄자에 대한 사진, 성명, 나이, 주소 및 실제 거주지, 신체 특징, 성범죄의 요점, 그리고 성폭력 범죄 전과, 그리고 전자장치 부착 여부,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됩니다. 당연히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공유하면 처벌받는다는 게 바로 그 부분이었던 거죠. 근데 이런 게 조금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바로 세 번째 이유인데요. 저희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판단하는 이유입니다. 관리가 어렵습니다. 이게 밖에 나온 모든 사람들을 관리를 못하는 건 아닌데 올해 초에 나왔던 기사였습니다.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로 징역 살고 나온 사십 세 김 씨는 서울 노원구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다라고 주소를 신고합니다. 하지만 그곳엔 다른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즉 주민들도 행방을 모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여섯 살 아이를 성폭행했던 삼십삼 세 양모 씨 같은 경우도 관악구 원룸에 거주지가 있다라고 돼 있지만 사라져버렸습니다. 재작년 구월에 지명수배가 되었고 현재 일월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즉 물론 모든 사람이 관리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 비율이 좀 적기는 하지만 어찌되었든 보시는 바와 같이 주거를 갑자기 신고, 점검 기간이 아니면 확인할 수 있는 인력 자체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경찰분들이 일을 대충 하는 게 아니고요. 인력이 모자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두려운 이유 중에 하나인 겁니다. 조두순이 어느 지역에 사는지도 모르고요. 조두순의 얼굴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에게도 궁금한 게 내가 사는 지역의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확인해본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에 대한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것도 공유가 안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이 이야기가 채널A 단독 보도로 이야기가 나온 부분인데요. 저도 이 부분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이천십칠 년 법무부가 처음으로 조두순 출소 이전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처음에 징역이 확정됐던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는 이런 심리치료 프로그램이 도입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시간이 거의 팔 년이 지난 뒤에야 드디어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처음에 시작했던 조두순의 심리평가에서는 재발 위험성이 낮음으로 확인됩니다. 낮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되게 이상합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질문이 딱 이렇게만 나옵니다. 너 나이 몇 살이야? 너 강력범죄 이력 뭐 있니? 피해자가 누군지 알아? 그 사람 어디 사는지 알아? 기억나는 게 뭐야? 이 정도로 에이포 용지 두 장입니다. 이게 국가가 잘못한 게 아니고요. 도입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동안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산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인력 충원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조두순 출소가 다가오자 부랴부랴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수준이 너무 낮다 보니까 당시에 재범 위험성이 거의 낮다라고 판-, 판단이 됐던 거죠. 결국 이 부분을 봤던 법무부는 이럴 리가 없는데 이상한데? 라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더 디테일한 면을 살리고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추가 항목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초에 성인지 왜곡에 대한 부분과 감정조절 평가 항목이 들어가며 이천십팔 년 말에 조두순은 이렇게 확인됩니다. 고위험군 성범죄 대상자. 성적 일탈의 가능성이 매우 크다. 특히 미성년자 상대로 성적 욕망을 느끼는 소아성애 부분은 불안정. 재범의 요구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실제 조두순이 치료를 받은 건 이천십칠 년에 경기 북부 제일 교도소에서 백 시간, 이천십팔 년 포항교도소에서 삼백 시간 심리치료를 했는데 이게 소아성애 치료가 없었습니다. 한국에 도입이 아예 안 된 거죠. 일반적인 강간, 성범죄에 대한 부분만 들어갔던 거라 소아성애자에 대한 치료에 디테일한 면이 하나도 추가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도 심리치료 인력과 프로그램을 개선하려고 준비 중이지만 문제는 조두순이 내년에 나온다라는 거죠. 현행 헌법과 법률 규정상 조두순은 당연히 나중에 출소 이후에도 일 대일 밀착 보호 관찰, 거주지 제한, 방문 장소 제한, 치료 명령에 대한 새로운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두순법이 현재 발의가 된 상태기는 합니다. 물론 통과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그 정도로 위험한 최고 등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법무부는 이제 다시 또다시 받아야 된다. 이미 사백 시간을 받았지만 특별과정을 백 시간을 추가할 부분을 지금 현재 검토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동과 관련되어 있는 성범죄 치료에 대한 문제인 거죠.
이게 왜 높음으로 나왔을까요? 조두순 분명 자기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난 그렇게 파렴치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제보를 해주신 분들 중 다 허락을 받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총 세 분입니다. 과거 교도소에서 같이 있었던 사람. 예를 들자면 경기 북부가 제일 교도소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경북 북부 제일 교도소는 좀 흉악범들이 많이 있는 공간입니다. 독방 같은 공간에도 있지만 독거사동이라고도 부르죠. 그런 공간에 있는데 운동시간이나 아니면 종교 집회라던가 아니면 자격증을 딸 때 그때 같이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하나씩 들어오게 됩니다. 조두순은 그 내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범죄 내용을 굉장히 자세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점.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신 분들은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분명 자기들도 들었을 때 외부 언론에서 봤을 땐 범죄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내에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 이 자세한 내용은 저희도 이걸 내용을 전달할 수 없을 만큼 그분들은 디테일하게 알고 계십니다. 이건 다 조두순이 한 얘기죠. 물론 그 분들마다 얘기에 좀 디테일성이 다른 건 사실이지만 골자는 분명 조두순이 직접 얘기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 내에 같이 수감되었던 사람들 사이에선 자신의 범행에 대해서 시인을 했다는 겁니다. 기억이 난다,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우발범행은 아니다. 그렇다고 계획범죄도 아니고 나는 그냥 강간범죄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냥 좀 충동적으로 그럴 때가 있다. 특히 아동과 관련된 부분. 그는 분명히 지금 제어가 되어 있는, 제대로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저희가 왜 지금 이 제보에 대한 부분을 해주신 분께 일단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그 세 분에게 말씀을 전해 듣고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하는 이유가 채널A 단독 보도로 법무부에서 테스팅한 결과 소아성애와 관련된 부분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 그 이야기와 지금 이 내용은 같은 내용입니다. 그럼 분명히 조두순은 아직 치료가 안 된 상태로 내년 출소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 우린 얼굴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가 나와도 그 근처에 사는 사람에게 우편 고지가 되지도 않습니다. 더불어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에 올라가는 건 사진입니다. 물론 그냥 형태적으로 봤을 때 어떤 느낌, 어떤 신체적 특징이 있다 정도로만 올라가는 거죠. 만약 이 사람이 스타일을 바꾼다면 우리는 그걸 알 수 있는 방법도 되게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걸 공개하고 싶다라고 했던 이유가 되게 단순합니다. 혹자들은 좀 나쁘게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조회수 올리려고, 뭐 영상 광고 수익료 올리려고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이거 영웅 심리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초기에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구독자가 현재 이제 십구만 명을 향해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십구만 명이 제 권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제 어깨 위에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더 겸, 겸손하게 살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영웅이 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리고 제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조두순의 얼굴이요. 그리고 제가 이걸 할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정도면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 있고 그에 대한 제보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공개하고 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분명히 처벌을 감수하겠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제가 잘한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법상 저는 법을 어긴, 어떻게 보면 범법자인 거니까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한 건 처벌을 분명히 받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론이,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저도 불안합니다. 이 사람의 얼굴도 모르는 상태로 우리 사회에 다시 돌아온다는 점이 말이죠. 그리고 아직까지 치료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법무부도 인식하고 있는 점이죠. 그들이 잘못한 건 아니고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조두순의 얼굴을 알고 있다. 조두순과 함께 수감된 적이 있다. 그와 함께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 가장 최근이어야 합니다. 더불어 나는 그쪽에 교도관 생활했다. 그쪽에서 뭔가 종교행사라던가 아니면 자격증 아니면 상담 이런 걸 한 적이 있다. 조두순을 마주한 적이 있다. 얼굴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라는 분들은 많은 제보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두순의 얼굴을 찾습니다. 그 사건 그 이후 저는 김원이었습니다. 다음엔 얼굴 공개로 함께 여러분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